여러분, 제가 지금 원래는 지하철을 타고 와야 되거든요? 근데 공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십오만 원을 내고 택시를 타고 있어요. 택시로밖에 못 간대요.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그래서 지금 그냥 진짜 뉴욕 도착하자마자 십오만 원을 그냥 그냥 상 하고 날려버렸습니다. 십오만 원. 신발 하나 가격인데. 나 진짜 한국에서도 택시 진짜 안 타거든요? 여기서 타네. 헐, 귀여워. 어, 이거 얼마야? 가격이 안 나오겠네? 이십구 점 구? 근데 진짜 사기만 안 당했어도 이거 사는데? 근데 진짜 생각할수록 화가 나네? 헐, 뭐야? 헐. 지금 디즈니랜드에 왔는데 아니 진짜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지금 버스, 버스 사건 때문에? 아, 버스가 아니라 택시. 택시 사건 진짜 너무 화가 나거든요. 지금 미쳐버릴 것 같아요. 화가 나서 돌아버릴 것 같아요. 근데 삼십만 원. 삼십이 점 구구면은 오만 원? 내가 <laughs> 진짜 내 택시비 생각하면 너무 화가 나서 아니야, 잊자, 잊어버리자. 살까요? 말까요? 귀여워! 귀엽죠? 근데 이거를 살까 말까 고민을 해봐야겠어. 조금 더 둘러보고. 뉴욕에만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헉! 팅커벨! 이거 봐요. 팅커벨. 귀여워. 아, 엠앤엠. 헉! 엠앤엠 이게 왔는데요. 헉! 이거 귀여워. 이거 귀여운데? 이거 귀엽죠? 음, 음, 단 냄새 나는데 저는 초콜릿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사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구경을 한번 해볼게요. 와, 원하는 만큼 받는 건가 보다. 이렇게 여기서. 이거 진짜 탐난다. 섹시. 근데 집에서 있으면 막상 잘 안 신을 것 같은데. 헐, 귀여워. 귀엽잖아. 얘는 때도 안 타겠다. 아니야. 난 거지니까. 여기 보니까 헉, 사과 케이스가 귀엽다. 혼자 다니는 거는 살짝 심심해요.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일단 첫날은 지금 시차도 약간 뒤틀려가지고 버버벙벙한데 그냥 not bad, not bad. 그리고 여기는 문이 저희는 오른쪽이잖아요. 여기는 왼쪽으로 문을 열더라고요. 그게 조금 특이하다. 그래서 매번 오른쪽을 잘못 연다는 점. 여기서 사면은 저렇게 그 유명한 그것도 해주시는 것 같아요. 막 프라이팬에 달달달 볶고. 줄. 얘는 딸기인가? 응, 당근. 개나리. 귀여워. 비둘기도 있다 했는데. 이거는 생각보다 안 예쁘구만. 어, 이거 가방 예쁘다. 어, 근데 생각보다 엄청 빳빳하다. 어, 비싸. 이거 너무 귀엽다. 응. 헐, 너무 귀엽잖아. 이거 살만한데? 이십이 달러? 아, 나 이십이 달러? 아, 이거는 뭐지? 음, 이게 더 귀엽다. 이십이 달러? 아, 하나 살까? 이 정도는 사도 될 것 같은데. 너무 귀엽잖아. 우와, 이 컵 물 담으면 색깔이 변하나 보다. 음, 요거는 유럽에서 비슷한 거 산 것 같은데? 거울샷.
음, 가격이 다른가 봐. 청설모인가? 다람쥐인가? 공원이 있는 게 좋긴 하네. 와, 진짜 좋다. 사람들 여유 봐. 그 택시가 오는데 차가 너무 막혀서 원래 한 시간이라 그랬는데 두 시간이 걸린 거예요. 근데 물론 오래 걸리니까 더 지, 비용을 지불하는 게 맞아. 근데 원래 애초에 백십으로 정하고 온 거면 백십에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보기에 일부러 노린 것 같아. 그 차량 미터기를 켜고 오는 거예요. 그게 한 이백삼십구 정도가 나왔어. 갑자기 나한테 이백삼십구를 내라는 거야. 두 시간 걸렸으니까 오버타임 했다고. 그래서 아, 일단 오케이. 그러면 너무 비, 일단 말이 안 되잖아. 너무 비싸니까. 어, only cash라는 거야. 나 카드밖에 없는데. 아, 물론 현금을 가지고 왔지. 근데 그거는 이제 투어 때 가이드님 드릴 현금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누가 택시를 이십구만 원이나 두고 대고 태냐고. 아, 근데 뭐 어떡해. 완전 그냥 내가 잘못 걸린 거지. 그러니까 무조건 우버로, 우버 아니면 리버티 어플로 부르세요. 아, 나 진짜 아직도 화가 너무 나는데. 그래서 뉴욕, 아, 물론 좋지. 공원도 좋고 다 좋은데 지금 그것 때문에 너무 화가 난 상태라서 지금 뉴욕이 좋은지도 하나도 모르겠어. 나 힐링하러 왔는데 스트레스만 받아가지고. 물론 내 잘못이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실수하지 마시고. 센트럴파크는 좋긴 해요. 네, 음, 맛있겠다. 이거 하나 샀어요. 스몰 사이즈로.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바나나 푸딩 하나 샀고 가는 길에 마트 들려서 커피랑 음료수 사가지고 들어가서 먹으려고요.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해야겠어. 그래도 궁금한 곳은 다 돌긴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뭐가 그렇게 특별한 건 없네. 숙소 게스트하우스 들어와가지고 아까 사온 푸딩을 먹어볼게요. 헉, 녹았어. 바로 먹어야 되나 봐.
음. 음. 일단 생 바나나랑 무슨 빵? 음. 맛있네. 근데 막 진짜 와 너무 맛있다 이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뭔가 같이 공유할 사람이 없어서 조금 외로운데 일단 오늘 너무 힘드니까 오늘은 지금 몇 시지? 한 세 시거든요? 세 시인데 음, 타임스퀘어도 보고 센트럴파크 구경하고 뭐 스토어들 구경 다 하고. 오늘도 시-, 오늘 시차 적응은 실패해가지고 세 시인가 일어났어요. 잠이 너무 안 오길래 그냥 계속 깨어있다가 여덟 시쯤에 한 시간 자고 이제 도서관 구경하러 갑니다. 근데 날씨가 십 도인데 그렇게 추운 건 아니고 바람만 안 불면 괜찮을 정도? 딱 찍으려니까. <laughs> 코치님?
아, 사진 찍.
지금 엠파이어 스테이크 먹으러 왔는데 동행분이랑 왔는데 화장실 가셨거든요? 영상 못 찍겠어.
뉴욕 민, 이- 그 앳홈에 앳홈 트립에 뉴욕 민박이란 곳이 있거든요.
음. 맛있겠다.
그렇다. 음.
이거 약간 소름 돋네.
어떻게 진짜 같은 숙소지? 아침에 같이 나와서 <laughs>
드셔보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일단 네, 잘 같이 먹어보자.
네. 음. 음.
음, 어때요?
맛있다.
뉴욕에서 첫 스테이크.
근데 그냥 고기 맛? <laughs>
처음에 그냥 먹고 그다음 소금 이거 한 번씩 먹고 그냥 소스 해가지고.
음. 음. 근데 같은 약간 좀 충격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같은 숙소지? 설마 설마 했는데.
You want some extra fresh pepper or salt?
예.
음. 이건 육즙이 많다.
음,
음식 가장 맛있었던 나라 있어요?
음식이요?
네, 입에 딱 맞았다.
딱 맞았다.
아, 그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음식 음식은 딱히 그냥 술이 맛있었다. 포르투갈.
음, 주당이시군. 음, 이것도 소금인가 보다.
음, 아니 소금이요?
응.
음,
약간 후추 섞인 소금?
음, 제가 한 개 먹어보겠습니다.
네. 응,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 이거요?
네.
자르기 힘들면 제가 나중에 이거 잘라줄게요.
응, 감사합니다. 음, mashed potato가 네.
담백하죠? 얘는 안 짜고.
처음 먹어보는 맛.
음.
어때요? 뭐가 더 맛있어요?
얘 아까 말했듯이 얘는 육즙이 많고 얘는 좀 담백?
음, 음.
음,
여행 갈 때 한식 드세요?
저 안 먹어요.
음, 안 먹어요.
한식 먹어요? 아, 그쵸. 저는 약간 그거 한식이 너무 비싸니까 여기 여기 뭐지?
그니까요, 그쵸? 비빔밥 이런 거.
그 어 거기 사만 오천 하다 사만 오천 안 돼요.
북창동 순두부? 저 먹을 거긴 한데.
아, 먹을 거예요? 아, 근데 한 번쯤은 한 번.
아니, 한국에서 먹는 북창동 순두부보다 여기가 맛있대요, 더.
음. 아, 그래. 한국에도 있어요?
그럴걸요?
음.
근데 엘에이에도 북창동 순두부가 있는데 여기가 더 얼큰하고 맛있다 그래서
음. 아침 왜 못 갔지? 거의 비쌀 때 나, 나왔던 것 같은데.
더 빨리 나가신 것 같아요. 제가 나가 그 출발했었다는 거 보고 아, 이러고 막 나왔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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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왔죠.
네.
아,
부모님이 걱정이 많았거든요. 혼자 간다니까.
아, 음, 더
그리고 또 심지어 미국 총기 소유가 합법인 데를 혼자 간대.
청기서. 저 팔아도 괜찮습니다. 예전에 어떤 남자 한국 남자 만났는데 여자 여성 여성 하신 분이 있다고. <laughs> 아, 어쩌다 보니 다른 같은 숙소 다른 방이라면서.
와.
그 프랑스 루브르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봤던 것 같아요.
괜찮은데? 그냥 한 개 사볼까? 네, 사가야겠다.
이거 이게 유명한 거.
이거?
이거 엄청 비싼 거 알죠? 큰 거.
아, 인테리어 얼마지?
인테리어용.
아, 한번 봐야겠네. 오, 엄청 잘 나온다.
짠. 안 나오네.
늠름하네, 자식.
음.
좀 식었어 또. 그냥 단짠단짠 진짜.
음, 와, 짜다, 근데.
어. <laughs>
음. 이거 드셔보세요.
음.
이거 생각보다 안 짜요.
그래?
아닌가? 조금밖에 안 먹어서 그런가? 안 짜죠?
담백하네요?
그쵸? 짠.
음.
아, 졸리다. 왜 졸리지?
좀 자고 선셋까지 보고.
음.
진짜 잘 나온다. 우와. 저 꼬마 파란색 꼬마니까 잡았어요.
어, 너무 빨라. 어떡하지?
Where you go? Winter's creeping, I'm not ready for snow.
아. 음.
좋아. 딱 살, 살짝 돌아볼래? V.
저기 그